날씨데이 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오늘 전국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일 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쌀쌀하겠고 낮 동안엔 기온이 크게 올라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은 약 십사 도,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십팔에서 십구 도까지 상승할 전망입니다. 특히 오후에는 햇살이 강해져 외출길 따뜻하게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밤사이 기온이 다시 칠 도 내외로 내려가며 일교차가 커지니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미세먼지입니다. 전국 미세먼지 피엠 십와, 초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는 전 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시간대에 대기 정체로 농도가 올라갈 수 있으나 낮 동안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 전반적으로 큰 걱정은 없겠습니다. 실외 활동을 계획하신 분들께서는 큰 무리 없이 나들이 가능하나 특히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아침 출발 시 잠깐의 마스크 착용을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정보입니다. 아침 외출 시 얇은 코트나 점퍼 등 보온을 챙기시고 낮에는 햇살이 강하므로 선글라스나 모자 준비도 좋겠습니다. 또한 밤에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니 저녁 외출이나 귀가 시에는 목도리나 머플러 하나 챙기시면 한결 편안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전반적으로 양호하나 좋음 단계는 아니므로 환기가 가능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시고 외출 후에는 손 씻기 등 기본 위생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국 날씨였습니다. 입시미술은 전주 디자인고흐 미술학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